오늘 이야기는 아마 영상을 보는 분들 거의 모두가 속으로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까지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조용히 살면 좋겠다. 근데 이게 참 마음대로 안 되네. 특히 물가가 오르고 병원 갈 일은 늘고 용돈 한 번 받기도 눈치 보이는 나이가 되어 보면 사는 게 예전 같지가 않죠. 어떤 날은 하루가 너무 길고 어떤 날은 통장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만 봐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불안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아주 중요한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2026년에 달라지는 기초생활보장 제도와 생계급여 변화입니다. 이건 누가 관심 가져야 하냐면 단순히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뿐만이 아니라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앞으로 내 생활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 나이에 정보를 놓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하는 모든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65세 이상은 올해부터 정책이 꽤 많이 바뀌기 때문에 정확히 알아두면 도움이 될지 모르고 넘어가는 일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아, 이건 내가 받을 수 있는 거였네. 아이고 다행이다. 이런 말이 분명 나올 겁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는 2026년 생계급여 기준 중위소득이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이건 매년 오르긴 하지만 2026년은 체감폭이 꽤 큽니다. 정부 발표 기준으로 2026년 기준 중위소득은 올해보다 약 4%가량 인상될 예정입니다. 이 말은 예를 들어 혼자 사는 1인 가구라면 생계급여 기준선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올해는 해당이 안 됐던 분도 내년에는 해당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1인 기준 중위소득 30% 구간은 올해 약 62만 원대였는데 2026년에는 65만 원 안팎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소득이 조금만 있어도 탈락됐던 분들이 다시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실제로 65세 이상 1인 가구 대부분이 한 달에 손에 쥐는 실질 소득이 80에서 100만 원 이하인 경우가 많다 보니 생계급여 가능성이 이전보다 더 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예전에는 자식이 조금이라도 벌면 부양의무자 때문에 막혔는데 지금은 그 제도 자체가 폐지되었고 부양의무자 기준 없이 본인 소득과 재산만 보면 되니 65세 이상에게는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어서 재산 기준도 보겠습니다. 2026년부터는 고령층의 생활 현실을 반영해 재산 환산 비율이 더 완화됩니다. 특히 자동차, 소형 주택 등 생계와 직결되는 자산은 실질적으로 부담을 덜어주는 방향으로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는 예전엔 대부분 재산으로 잡혀서 탈락되는 원인이었지만 고령층은 병원 장보기 교통 접근성 때문에 차량이 필수라는 점이 반영되어 2026년에는 완화폭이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주택의 경우도 공시가격을 그대로 반영하던 과거와 달리 올해부터 완화가 시작되었고 2026년에 실제 반영폭이 더 커지기 때문에 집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탈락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특히 노후화된 오래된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도 그 가치 전체를 재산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수급 가능성이 해마다 오르는 구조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2026년에 생계급여 지급액이 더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올해 1인 생계급여는 최대 74만 원 수준이었는데 2026년에는 77만에서 79만 원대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물론 이는 소득에 따라 차감되기 때문에 그대로 받는 금액은 아닐 수 있지만 기준이 올라가면 그만큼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도 올라가고 대상자 폭도 커지는 구조라 실제 체감되는 혜택은 매우 큽니다. 특히 65세 이상은 대부분 소득이 적거나 불안정하기 때문에 생활비에서 2에서 5만 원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약값 한두 번, 교통비 몇 번, 병원비 한 번 덜 걱정해도 그게 바로 한 달의 질을 바꾸는 겁니다. 그 다음은 의료급여 변화입니다. 2026년부터 만성질환 고령층에 대한 외래 입원 본인 부담이 단계적으로 줄어듭니다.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오래 관리해야 하는 질환은 65세 이상에게 매우 흔하지만 의료비 부담은 정말 크죠. 정부는 이런 현실을 반영해 의료급여 1종 2종의 경계 구간을 더 넓혀서 치료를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약제비 본인 부담 비율이 소폭 조정되어 고령자가 한 달에 부담하는 약값이 올해보다 5에서 10%가량 줄어들 전망입니다. 이런 변화는 사실 직접 병원 다니는 분들만 아는 문제입니다. 이 나이에 병원비가 조금만 줄어도 아휴 살겠다 하는 말이 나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2026년부터 노인 단독 가구에 대한 주거급여 개선입니다. 노후된 주택을 보수하거나 조치하는 데 지원 금액이 더 늘어나고 안전 관련 보수가 우선 적용됩니다. 문턱 제거, 화장실 안전바, 창문 단열, 노후 보일러 교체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겨울에 난방비 부담이 큰 60, 70대는 이 보수 지원 하나만으로도 난방비가 상당히 줄어든다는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도가 달라지면 65세 이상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질문이 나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건가? 나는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어. 가서 물어보자니 또 괜히 사람들 눈치 보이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이미 2024년부터 찾아가는 복지를 기본 원칙으로 삼고 있고 2026년에는 이 부분이 더 강화됩니다. 즉, 혼자서 서류 준비하고 발로 뛰는 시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복지센터에서 먼저 안내가 가고 필요하면 집으로 방문해 설명하는 시스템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면 주민센터에서 1분이면 조회할 수 있습니다. 소득 재산을 입력하면 바로 수급 가능성이 나오는 시스템을 이미 도입했고 2026년에는 고령층 입력 절차가 더 간소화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주민등록증 하나만 들고 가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괜히 내가 지원받으면 자식에게 피해가 가는 건 아닌가 이 걱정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됐기 때문에 이제는 자녀 소득 때문에 탈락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자녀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구조도 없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65세 이상 여러분, 혹시라도 마음 한켠에 나는 나이만 먹고 걱정만 늘었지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오늘 설명드린 제도 변화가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정책이라는 게 멀게 느껴지지만 정작 여러분 삶에서는 내일의 병원비, 이번 달 생활비를 바꾸는 일입니다. 권리는 찾아야 권리입니다. 그리고 그 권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생각보다 훨씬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꼭 필요한 복지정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